네, 안녕하세요. 비타 색빌 웨스트 역을 맡은 장보람이고요. 버지니아 울프 역을 맡은 김려원입니다. 네. <laughs> 저희가 어, 첫 번째, 두 번째 공연을 앞서 올리고 저희를 마지막으로 모든 캐스트가, 피아니스트 선생님들까지 모든 캐스트가 무대에 올랐습니다. 첫 공이 다 끝났고요. 감사하게도 저희가 어, 이렇게 만나서 인사를 드릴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주셔서 저희 간단하게 첫 공 소감을 말하려고 어, 나왔습니다. 어, 누가 먼저 할까요? 너! 네. 어, 어, 이 순간에 생각나는 말을 하려고 했는데요. 너무 떨리고 힘들어서요. 아무 생각이 안 나고요. 정말 감사드립니다, 여러분. 첫 공에 이렇게 무-, 객석을 꽉 채워주셔서, 무대는 제가 섰고요. 어, 객석을 <laughs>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음, 어, 어, 다, 다 똑같은 말을 했을 것 같은데 저희 연습하면서 너무 즐거웠어요. 창작 초연인데 이렇게 즐거워도 되는 건가? 어떻게 잘 하고 있는 건가? 이런 생각을 정말 많이 했는데요. 그럴 만큼 모두가 열심이었고 모두가 진심이었고 그래서, 어, 그렇게 했습니다. 근데 이게 텍스트의 힘인 것 같고 실존 인물이라서 더 그런 것 같고요. 저희보다 백 년, 백, 백 살 넘, 백네 살 언니인데요. 비타 색빌 웨스트 선생님이요. 그때 <laughs> 왜요? 그, 왜요? 좋아서. 어, 그때 그분들의 생각과 메시지가 저희한테까지 왔잖아요. 그게 저희 작품이 하고자 하는 말인 것 같아요. 음, 눈물 나. 미래가 언제 올지 모르겠는 이 상황 속에 저희 항상 살고 있잖아요. 각자의 고민 속에. 어, 그 <laughs> 어, 그래서 아무튼 저희 작품의 메시지가 여러분들에게도 꼭 잘 가 닿을 수 있도록 저희가 끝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요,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, 소문이 많이 나야 돼요. 그렇죠? 그래가지고요, 부탁드립니다. 저희 끝까지 함께 해요. 감사합니다.
어, 재밌게 보셨어요? 네. 얼만큼요? <laughs> 가스라이팅 재밌다. <laughs> 아, 네. <laughs> 어, <clears throat> 네, 보람이 말대로 저희 다 너무 행복하게 작업했고요. 예, 창작진 여러분과 대표님과 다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주셨던 것 같고, 어, 저희 함께하는 친구들도 다 열심히 만들고 싶었어요.
음.
어, 음, 그리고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, 저희는. <laughs> 그리고 나만 잘하면 된다.
<laughs> 맞아, 맞아요.
공연 너무 좋으니까 어, 그런 마음인데, 어, 온, 이렇게 첫 공연부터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많이 남았으니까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어요.
맞아요. 음. 음.
부탁드립니다.
시작.
<laughs> 부탁드립니다.
부탁드립니다.
<laughs> 네, 많이 와주셔서 좋겠고 다들 또 매력이 다르고 또 강조하는 부분도 다르니까 어, 공연 이제 또 보러 와서 또 다른 메시지들, 감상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
극장 시원해서 너무 좋지 않아요?
네.
올여름 피서지는 여기다!
시원하셨어요?
<laughs> 자주 놀러와 주시고 더 좋은 모습 매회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우리, 어, 우리 포토타임 하려고요.
포토타임 해야 돼. 포토타임. 시작.
여기부터?
시작해버렸어.
여기부터 할까요? 여기 아래부터 올라갈까?
어, 어, 나 그렇게 하고 있었어.
알아, 시작. 됐어? Yes. 가운데.
반대쪽. 어, 가운데.
근데 가운데가 여기가 비었어?
그럼 가운데 아래.
어, 오케이. 또 여기?
오른쪽. <laughs>
<laughs> 됐어?
그 뭐 소품 엄청 쓰던데? 다른 언니들.
오, 그 포토타임 다 했어?
네. <laughs> 우리도 뭐 할까?
우리, 우리만 한 줄 알았지.
그 뭐 이, 뭐야 이거야?
너 이거 마셔.
나 이거 언니는?
난 올랜도 책 들을게.
어, 네. 그렇게 멀리 떨어져. 아, 이렇게? 술, 술쟁인 줄 알겠네.
러브샷?
러브샷? 책으로? 헤어컷을 찍는 느낌이네요.
어, 네. 네. 그래.
된 것 같아요.
그래.
네, 네.
제자리에. 그 원하는 포즈 하나만 할까요?
응.
원하시는 거 있어요? 없어요?
있을 텐데.
없으면 갈게요. <laughs> 하나, 하나, 하나 알려주세요.
서로 얼굴에 손 떼주세요. 서로 얼굴에 손을 대줘요?
이렇게? 이렇게? 이렇게 해야 된다고?
블라블라 댄스 포즈래.
블라블라, 블라블라 댄스라고 하니까 너무 웃기다.
블라블라 댄스.
이렇게 해야 될 것 같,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
블라블라 블라 블라.
우리 아까 했던 거.
느낌인데. 어.
이거 할까? 이렇게?
이렇게. 무관중하니까 이상한 사람들 같아. 됐어? 됐어요?
어, 된 것 같아.
그래. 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 더위 조심하시고요. 건강하게 지내시고 자주 봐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, 다리 힘 풀려. <laughs> 다리 힘 풀렸어.
아, 그래?
네, 고맙습니다.
<laughs> 안녕히 가세요.
이제 가, 갈게요.